안녕하세요.
갑자기 계단을 많이 오르니까 아, 체력이 너무 안 좋았어.
여기 앉아.
나 어디 앉아? 아니, 저녁 11시에 치킨을 먹으니까 지금 나 소화가 배가 아파 지금.
어머나.
나도 많이 먹을 뻔했어.
그러니까.
아, 근데 나 많이 좀.
나 많이 안 가져왔어.
나도 안 갖고 왔어.
기분이 어떠시죠? 아, 저는 일단 약간 어제까지는 엄청 무기력하고 무력했는데 허무함도 있고 지금쯤 되니까 이제 좀 받아들이게 됐습니다. 현재 기분이 어떠시죠?
어제까지 아무 생각 없었는데요. 오늘 되니까 기분 좋은 건 하나도 없고 <laughs> 그냥 계속 우울합니다.
저랑 반대군요.
아침부터 불호를 해서 더 그런 걸지도 몰라요.
그렇군요. 기분이 어떠신가요?
잘 때 좀 생각이 많았는데 지금 정신이 없어요. 전화 왔다.
기분이 어떠신가요?
여보세요?
울적해요. 평생 고등학생으로 살 줄 알았는데.
너 지금 오고 있어.
아, 웃지 마세요.
선생님 화나셨어. 오늘까지 지적해놓고. 어, 그러네? 아니, 그래도 빨리 와야지. 너 어디야? 너 어디야?
안녕하세요. 불사자시는군요. 기분이 어떠신가요?
그롤스타즈 기분이요?
네.
솔직히 저 울 것 같았거든요, 처음에는.
네.
근데 오히려 개이득. 이제 안 봐도 된다.
그렇군요.
그렇습니다.
낭.
그거 오늘 TV로 보는 거야?
브롤스타즈 패배할 것 같아. 졸업식 날인데.
졸업식 패배하면 평생 재수 없어.
사실 내가 1학년 졸업식 날에 똥을 쌌어. 그냥 수미상관이야 지금.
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수미상관.
오늘 버스 타는 거 기다리는데 똥이 너무 마려웠어.
오늘 기분 어떠세요?
배가 짜릿짜릿하더라.
물어봤.
난 근데 기분이 좋아.
아, 그래? 아, 물어봤어?
나도 약간 이제는 아무 생각도 없어. 오히려 나도.
솔직히 너무 슬펐어. 그냥 좋아. 안 봐도 되니까.
난 너네가 보고 싶어서.
나도.
어휴.
맞네.
안녕하세요.
없어.
너무 떨립니다.
너 수박을 좋아하긴
감격스럽습니다. 끝.
오늘의 헤어스타일에 대해 좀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?
최근에 멋있는 사람 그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 사람 머리 따라했습니다. 근데 약간 파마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멋있는데요?
파마 안 했어.
아, 휴지 없나?
휴지 이거 옆에 뜯어봐.
있진 않네.
누가 안 오냐?
혜성이 화장실.
혜성이 거 넥타이 빌리러 갔어.
나 오늘 아침까지 넥타이 발견 못해가지고 다 쫄렸는데 겨우 발견하고.
나도 찾았는데 어디 그거 어디지? 옷장 위에 있더라.
아, 분명 내 거랑 동생 거 있잖아. 그게 분명 두 개인데 하나도 안 보이는 거야, 두 개 다.
찐찌버거 다 모였어요 지금.
얼굴 각도.
머리장갑도?
응?
아, 저 공장.
쌉. 기분이 어때?
제가 꽃을 받았는데요. 남자한테 받았어요.
<laughs> 저도 꽃을 받았는데요. 남자한테 받았습니다.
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
기억이 상현이
상현이 아니 주연이었던 거야. 주연이었던 거야.
2학년 애들이 이거 하나씩 주더라고.
돈 모아서 해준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이거 2,000원이래.
2만 원이라잖아.
2만 원 구라래 그거.
아, 씨.
애들이 착하네. 야, 그래 우진 선배 또 꽃 사주셨잖아. 똑같아요.
우리도 내년에 해줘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.
아니지, 내년에
졸업할 때.
아니지.
1학년 애들이 해줘야지.
그렇지.
김규현 영상 찍을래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근데 왜 이렇게 얼굴이 빨갛지?
Hi. <laughs> 그러니까 나도 얼굴 좀.
그런가?
대학교 졸업하고 뭐 내가 좀 더 배우고자는 의지가 있으면 대학원을 다니고 있거나 아니면은 취업해서 막 이제 사회에서 열심히 살아남고 있지 않을까.
동물원에 취업해서 제2의 투바우를 돌봐주고 있을 거야.
저는
집에서 게임.
돈 벌고 살고 있을 것 같아요. 돈 버는 것만이
30살. 그래도 만만한 직장 그런데 게
<laughs> 예.
멋있잖아.
있으니까 책 하나 꼭 출판하고 싶네요.
개멋있지.
큰 거 온다. 큰 거 온다.
뭐가?
큰 거. <laughs> 아, 일부러 한 게 아니야 저거는 근데. <laughs> 잘했지. 나 잘했지. <laughs> 아, 창피해.
나도 창피해.
나도 창피해. <laughs> 일본어가 나와. 예.
미래의 남자친구에게 하고 싶은 말은?
이제 재밌는 거 나온다.
정희에게 제일 서운했던 기억은?
브롤스타즈라는 게임에서 1대1로 싸웠는데 너무 못한다고 해서.
미래의 아내에게 하고 싶은 말은?
내가 돈 많이 벌어올 테니까 사랑해.
제일 싫어하는 음식이 뭐야?
케첩 들어간 모든 음식이랑 김치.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?
추어탕이야. 다들 왜 그렇게 미꾸라지 싫어하는지 모르겠어.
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?
추운 겨울에도 꿋꿋하게
아.
아니요.
지금까지 했던 장난 중 가장 뿌듯한 장난은?
2학기 말에 전학 간다고 거짓말 쳤었는데 애들이 다 잘해주더라고요. 선생님도 좀 약간 반응이 좀 재밌어가지고 재밌었어요.
곽주환에게 뽀뽀하는 이유가 뭐야? 뽀뽀한 거? 아, 이 안 되는 일이었는데 어쩔 수 없이 벌칙에서 져버려가지고 해버렸어.
아, 사이버펑크 노래 나왔네.
저 느끼잖아 저게.
아.
네, 저기 어. 야, 저기서 배 사진 들어가?
어?
배 사진 들어가?
아니? 어? 어, 들어갈 수 있을걸?
제작 지원 넷플릭스 넣지.
어. 아, 슬프다.
우리 달에 간 거야?
응. 가.
아, 나오네.
<laughs> 저거 넣고 싶잖아. 뭔 느낌인지 알지?
아.
응.
자, 박수!
아, 마지막이야. 잘생겼다. 꽃미남이다, 꽃미남.